안녕하세요. 희대의 명언입니다. 오늘은 노자가 중시했던 삶의 자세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하는 일 없는 것을 지혜롭다고 한다면 그것은 오히려 어리석음이다. 자연은 인간의 노력에 대한 대가를 바라지 않는다. 대화의 가치는 말보다는 그 말의 뜻에 있다. 너무 많이 움직이면 이동하는 것조차 힘들어진다. 미움이 생기는 원인은 사람들이 서로 비교하기 때문이다. 가장 큰 단계는 작은 단계를 밟는 것에서 비롯된다. 옳다고 믿는 길을 걸어가라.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무엇을 말하든 신경 쓰지 마라. 어둠이 없다면 빛이 어떻게 보일까? 진정한 힘은 자신을 다스리는 데 있다. 어두운 밤에 별이 빛난다. 믿음 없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진리도 들려주지 않는다. 어떤 이가 나를 이긴다 해도 나는 그의 친구가 되리라. 가장 높은 곳에서 시작하라. 그리면 하루 중 어느 때보다도 가장 멀리 갈 수 있다. 행복은 마음속에서 기인한다. 가장 강한 것은 바위가 아니라 물이다. 그러나 물은 바위를 이기고 있다. 비판에 귀 기울이지 않고도 평화로운 마음을 유지하라. 자신을 아는 것이 진정한 지혜다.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다. 자연은 결코 서둘러 물러나지 않는다. 가장 낮은 것이 가장 높은 것을 받아들일 때 세상에 평온이 찾아온다. 어려운 일이라도 조금씩 나누어 해결하라. 불확실성을 받아들이고 변화에 순응하라. 참을성 없는 사람은 큰 일을 이룰 수 없다. 소망과 두려움은 미래를 창조한다. 물가 지혜롭게 흐르듯 사람도 자연의 원리를 따라야 한다. 언제나 배우고 성장하려 노력하라. 소소한 것들을 가치 있게 여기고 즐기라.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현재를 살아라. 자기 자신을 알면 남을 이해할 수 있다. 어려움을 마주할 때 진정한 자신을 찾아보라. 큰 언덕을 오르려면 첫 발을 높이 들어야 한다. 사랑과 관용으로 문제를 해결하라. 지식과 지혜의 차이를 이해하라. 강한 것이 아니라 부드러운 것이 승리한다. 가장 강한 사람은 자신의 충성심을 유지하는 사람이다. 우주는 어떤 지혜로도 이길 수 없는 것이다.
과거를 미련하게 생각하지 말고 현재에 집중하라. 행복은 단순한 삶에서 찾을 수 있다. 모든 것은 한 단계씩 나아가는 것이다. 불필요한 것을 버려라. 정말 필요한 것만을 간직하라. 세상을 변화시키려면 먼저 스스로 변해야 한다. 어둠 속에서 비로소 빛이 나타난다. 존경받기 위해 애쓰는 사람은 미움받게 된다. 무엇을 손에 넣어도 만족할 수 없다. 올바른 길을 가려면 비록 어렵고 험난한 길일지라도 망설이지 말아야 한다. 예의 없는 사람은 언제나 피곤해 보인다. 자기 자신을 알면 패배를 피할 수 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받아들여라. 가장 높은 곳에 오르기 위해 가장 낮은 곳부터 시작하라. 옳고 그름을 따지지 말고 모든 것을 받아들여라. 단순함과 자연은 창조적인 힘을 가지고 있다. 어둠이 사라지면 빛이 나타난다. 불필요한 경쟁은 양쪽 모두에게 손해다. 큰 일을 이루기 위해 작은 시작을 하라. 가장 뛰어난 사람은 자신을 내려놓는 사람이다. 굳은 것이 꺾이지 않을 때 부드러운 것이 이긴다. 어떤 것이든 변화할 수 있다. 자연은 언제나 자신의 원리를 지키며 변화한다. 과거에 대한 후회보다 현재에 대한 행동이 중요하다. 불확실성 속에서도 평온함을 유지하라. 지혜로운 사람은 큰 소리로 말하지 않아도 들린다. 인내심을 가지고 어려움을 극복하라. 믿음 없는 사람은 절대로 높은 곳에 도달할 수 없다. 가장 큰 실수는 아무런 실수도 하지 않는 것이다. 타고난 것은 아무런 가치도 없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성장하는가이다. 외부의 평가보다 내면의 평화가 더 중요하다. 거북이처럼 느리게 가더라도 꾸준한 발걸음을 갖춰라. 자신의 마음을 존중하며 타인의 마음도 존중하라. 큰 일을 이루려면 먼저 작은 일부터 시작하라. 어둠의 끝에서 빛이 나타난다. 성공은 자신을 이기는 데 있다. 외부의 변화보다 내면의 변화가 더 중요하다. 작은 것을 가치 있게 여기며 삶의 아름다움을 느껴라. 순응하고 융통성 있게 행동하라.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보다 무엇을 얻어가는지 중요하다.
부유함보다는 만족과 감사를 추구하라. 남을 비난하는 것보다 자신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하다. 내면의 평화와 균형을 유지하라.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환영하라. 내면의 조화를 찾으면 바깥 세상도 조화롭게 느껴진다. 남을 따르는 것보다 자신의 길을 찾아가라. 불필요한 것을 버리고 간결하게 살아라. 행복은 외부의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찾을 수 있다. 자연의 원리에 따라서 살아가라. 어려움을 만나면 그것을 극복하고 성장하라. 자연의 뜻을 이해하려 노력하라. 불안과 불행은 내면의 평화와 행복을 방해한다. 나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라. 현재를 즐기고 미래를 기대하라. 끝없는 욕망보다 내면의 만족이 더 중요하다. 자신의 미덕을 발견하고 발전시켜라. 스스로에게 충실한 사람이 세상을 변화시킨다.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고 평화를 추구하라. 예술과 감정은 언어를 초월한다. 변화의 기회를 찾아라. 간단함과 자연은 가장 강한 것이다. 변화와 불확실성을 받아들여라. 스스로를 알고 자신을 받아들여라. 외부의 영향보다 내면의 신뢰가 더 중요하다. 자연의 원리를 따르면 지혜와 평온을 얻을 수 있다.